꼰대와 멘토의 차이. 꼰대는 질문하지 않았는데 늘 쫓아다니며 혼자 아는 체 하는 사람. 꼰대. 멘토는 질문하면 질문할수록 명확하고 정확하게 확신 있게 믿음으로 설명하는 사람. 알아들을 수 있을 때까지 질문하면 대답하고 질문하면 대답하고 100번 질문하면 100번 대답해주고 이해하고 수용할 때까지 기다리며 참아주는 사람. 멘토였습니다. 여러분은 꼰대가 되겠습니까? 멘토가 되시겠습니까? 여러분의 선택. 감사합니다.